이란하고 유에이이는 본래부터도 물론 이제 어느 나라나 티격태격하지 티격태격한다 그러지 그거는 왜 그러냐. 언제나 그렇게 국경을 접하고 이익관계가 이렇게 민감하게 오고 가는 데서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야. 그런데 그것이 무슨 아주 적이고 무슨, 무슨 전쟁을 일으킬 정도의 그런 발언을 한다는 거는 정말 시대착오적인 사고방식이거든. 지금 윤석열이 하는 거는 전 세계에다가 전쟁의 불씨를 막 퍼뜨리겠다라는 아주 위험한 사고방식으로 지금 나가 있는 거야. 저러다 세계적으로 몰매 맞아. 지금 어느 시대인데 다들 물론 가슴에 앙금들은 있지만 역사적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경제적으로 서로 화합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서로 돕고 이런 경제 난국을 서로 타개하려고 애쓰고 있는 정책들을 펴가지고 잘 나가고 있는 나라들한테 뭔 짓을 하는 거야? 그 아주 바보 같은 남자 다 봤네 진짜. 아주 위험천만이야 아무데나. 빨리 데리고 들어와야지 큰일 나겠어 저러다가. 어디서 몰매 맞을까 봐 걱정이네. 그 몰매를 맞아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맞아야지 외국 사람들한테 맞게 놔두면 안 되잖아. 빨리 데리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거는 뭘 하는지 몰라서 그래. 자기가 전에 한번 미국 대통령 중에 하나가 조지 부시인가 누군가가 세상에 적은 삼 대 적국을 이야기했었잖아. 그때 북한하고 이란하고 이라크인가 뭐 규정을 한 적이 있었잖아. 그 시대에 왔어. 그 시대로 돌아갔어. 자기가. 그때까지밖에의 지식이 없는 거야. 이 사람은. 정치적 지식이 그 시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야. 그 다음부터 신문 하나도 안 봤어. 뉴스 하나도 안 들었어. 그리고는 자기 나름대로 무슨 꿈을 펼쳐가지고 대통령까지는 됐는지 몰라도 그런 조작 작전 피느라고 세상에 어떻게 돌아갔는지 모르고 땅굴에서 나와보니까 이거 완전히 변해버렸거든. 그걸 모르는 거야. 정말 난감하네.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지? 옛날에 월남전이 끝났는데 한참 후에 보니까 그 여행을 하는데 누가 총 들고 나와가지고 깜짝 놀라서 보니까 일본군이 숨어 있다가 아직도 전쟁인 줄 알고 손들어 했다며. 딱 그 시기인 거야. 이렇게 뒤떨어진 사람이 있어? 그리고 북한이 우리의 적이 아니라니까. 아직도 북을 적으로 보면 너는 한참 멀었다. 북한은 우리의 숨겨놓은 이기여야 되는 거야. 숨겨놓은 우리의 무기인 거야. 세계를 바라봤을 때 북한은 적으로 가장된 우리의 진짜 힘인 거야. 핵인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할 줄 모르면 전략적인 머리가 하나도 없다는 거지. 그 정도로 멍청한 사람이 우리가 뭘 갖고 있는지, 내 주변에 뭐를 내가 갖다 쓸 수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무슨 정치를 하고 어떻게 군수 통수권자가 되냐고. 나만도 못하네. 여자인 나 지금 이 미국에서 이만큼 떨어져서 칠십이 된 이 노인만도 못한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놓고는, 이야, 정말 걱정된다. 우리나라. 지금 이제 봐. 그 윤정권 안에서, 국힘 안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는 소리를 사람들이 계속하지. 아니, 어떻게 그렇게까지 해? 나경원을 어떻게 그렇게까지 해? 어떻게 외교부 장관이 응? 엠비씨를 소송을 걸어? 뭐 아주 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잖아. 그거 뭔 줄 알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외교부 장관이 바로 윤석열 옆에서 그 소리를 들은 사람이야. 근데 그것도 어떻게 소송을 걸었는가 가만히 봐봐. 날리면 자막이라 그래. 날리면 자막. 엠비씨는 날리면이라고 자막을 쓴 적이 없어. 바이든 자막이지. 그 바이든 자막이라고 안 쓰고 날리면 자막이라고 한 거는 뭐냐? 그거는 김은혜야. 김은혜가 그런 거야. 그럼 그 안에서 지금 박진은 이런 거를 함으로 해가지고 오히려 이걸 더 부각시켜서 온 국민한테 여기 이 정부 지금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를 알리는 거야. 경종을 울린다 그러지? 경종을 울린다. 그렇게 봐야지. 박진 장관이 자기가 그만큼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이 아무리 멍청해도 엠비씨 자막은 바이든이지 날리면이라는 자막은 올린 적이 없다. 뭘 가지고 소송을 해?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소리를 내기 위한 소송이야. 다시 한번 김은혜가 잘 들어보십시오 한 거하고 똑같은 거야. 김은혜하고 박진은 지금 거기에 인질로 잡혀 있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윤정권을 무너뜨리고자 그 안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으면서 때가 될 때마다 도와주는 척하면서 망가뜨리고 있다. 이거를 잘 보고 이용해라. 그리고 한동훈도 바보짓하고 자기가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짓을 계속하고 있잖아. 그건 몰라서 그렇겠어? 내가 처음에는 한동훈이 진짜 바보네 이랬거든. 그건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한동훈도 인질인 거야. 한동훈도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거기에서 이 정권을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끝내고 자기도 해방되고 싶어. 망가지든 뭐 하든 빨리 해방되고 싶지 하룻밤도 제대로 못 자는 상태라는 거를 저렇게 말하는 거야. 한동훈이 지금 하는 짓은 법무부 장관으로서 할 짓도 아니고 자기가 검찰총장이었어도 하면 안 되는 그런 거를 마구 자기 입으로 하잖아. 자기 입으로 하는 게 뭐냐. 중립을 못 지키는 장관은 장관이 아니거든. 근데 중립을 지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검사야. 자기가 검찰이고 자기가 지금 막 수사를 하고 있어. 그거를 다 이쪽으로 우리가 가닥을 잡았으니까 다들 이쪽으로 이렇게 가 하고 사인까지 보내면서 일을 하고 있거든. 근데 그거 자기가 몰라서 그렇게 하겠어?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는 걸 알고도 그렇게 하는 건 뭐냐? 이제는 자기가 불시가 돼서 할 수 없이 이렇게라도 해서 완전히 윤 정권이 정말 엉터리 정권이라는 거를 드러내지 않고는 그 속에 음모가 너무 무서워서 자기도 감당 못한다. 이게 보이는 거지. 그거는 노리고 했는지 뭐 했는지 모르지만 한동훈도 본능이 작용했다 그럴까? 이러다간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가족, 자기 주변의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고 무너지고 결국은 살아남지 못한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저렇게 엉망진창으로 나가야지 되는 거야. 이만큼까지도 했는데 왜 안 일어나? 이런 거잖아. 나 좀 잡아 넣어줘. 오히려. 나 정말 도저히 이제는 불편해서 안 돼. 이럴 정도로 보이거든. 거기에서 갈 데가 어딨어. 한동안 갈 데 없거든. 요새 보면. 이리저리 판사들이 다 기각시키잖아. 다 한동훈 하는 거 다 말도 안 된다라는 거를 국민들한테 지금 한동훈이 윤석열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데 이 모든 거는 잘못된 것이다를 요즘 나오는 것에서 다 볼 수 있잖아. 그건 뭐야? 그건 한동훈이 정말 바보라서 그렇게 했겠느냐. 난 그래도 한동훈한테 조금이라도 크레딧을 주고 싶어. 자기가 밥이 되더라도 이렇게라도 이 정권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보여줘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될 정도라니까. 내가 한동훈을 가지고 여러 가지 소설을 쓰는데 이제 처음에 내가 쓴 소설을 한동훈이 자기 망가뜨리지 말고 오히려 정말 뒤집어 봐라. 한동훈이 한마디면 딱 뒤집힐 그런 시기가 오면 그 시기를 놓치지 말아라. 그렇게라도 해서 이 나라가 어느 정도에서 그 망가짐이 멈춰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 한동훈? 그러니까 우리는 그만큼이라도 그 안에 좌충우돌 해가지고 부딪히는 그 많은 세력 다툼의 인물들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 이거 보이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이런 게 제대로 안 보이고 아주 용의주도하게 능수능란하게 이 일들을 처리했으면 우리나라 어디로 갈 뻔했을까. 그렇지. 이렇게 들켜주는 게 너무나 감사한 거거든. 그래서 얘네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이제 봐라. 이게 그대로 드러나는 거야. 장제원 국민들이 타도할 거야. 첫 번째로 장제원이 적의 악마였구나. 그렇게 국민들은 어디에다가 지금으로서는 대통령도 한동훈도 뭐 누구도 이렇게 이상민까지 막 그래 봤지만은 그렇게 제대로 누구를 타깃으로 완전히 몰아붙일 만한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 스물스물 자기네들의 본색을 드러내고 얼굴을 드러내고 이제 나오고 있잖아. 아, 니네들이 결국은 니네들이 뭘 해먹으려고 그랬구나. 장제원하고 김건희하고 원희룡하고 그런 프로들만 갖다 놓은 걸 보고 처음에 알았어야 되는데 국민들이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거잖아. 이제는 다 드러나고 있잖아. 어, 때가 되니까 나경원이 됐다가는 자기네 파이가 너무 줄어들겠거든. 도저히 안 되겠다는 거 갑자기 잠에서 펄떡 댄 것처럼 아주 난리를 치잖아. 난리구슬. 장제원이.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저렇게 달겨들잖아. 그건 뭐야. 그거는 자기의 깊은 뜻이 안 되겠구나. 윤석열을 끌어들여가지고 대통령 만들었는데 이거 헛짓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에 들어왔다는 거지. 그런 걸로 쭉 보니까 보이지? 그러니까 그런 비정상적인 반응이 나올 때에 거기에 숨겨놨던 본심들이 드러나는 거야. 아무리 자기네들이 뭐 윤심 포장하고 뭐하고 해봤자 윤석열도 결국은 자기네들이 이용하려고 했던 대상일 뿐이야. 윤석열은 다 당한 거야. 김건희로부터 인생을 다 조작당한 거야. 윤석열의 모든 검찰총장 되는 것부터 해가지고 몽땅 다가 조작을 당했다. 김건희로부터. 그게 이제 다 드러나고 있어. 그래가지고는 저쪽에 해외에 나가서까지 그 뒤에서 하트까지 그려주는 아주 멍청한 남자가 된 거지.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그렇게 돼.
네 존재는 나 없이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를 아주 계속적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지. 그래서 아, 나는 우리 마누라 덕분에 이런 데까지 와보고, 어? 이런 대우도 받아보고, 극빈 대접을 받아보고, 이야, 우리 아내 최고, 최고, 막 이러는 거잖아. 아이고, 나 참.